이건 데일리 백인가요?
네, 이거 맨날 들고 다녀.
오.
시코르?
음, 음, 음.
여기서
어, 가방 이게 다야?
와,
어, <laughs> 아무것도 없어.
없어? 아, 없어? 아, 정말?
어, 왜 가방?
어?
<laughs> 아, 아, 자, 지갑.
이거는 지갑.
어, 지갑
어,
어, 이쁘다, 이거.
귀엽다.
이거 쿠롬.
쿠롱?
쿠롬.
쿠롬, 쿠롬.
아, 쿠롱.
이거 재고 없어서 뭐지?
응.
디피 상품이라 해야 되나? 그런
아,
아,
거 조금 조금 어, 좀 할인 좀 받아서
저 할인 좀 받았나?
음, 귀엽다. 카드 지갑?
어, 지폐도 들어가고 카드도 들어가고.
음, 다음 파우치. 이건 데일리 파우치야?
어, 이거 어, 긴 외출할 때.
어디 긴 외출할 때?
아, 이거는 유닉스 거?
나,
그러니까 앞머리 말 때 여기 어 이거 꽂아가지고
응. 앞머리 말 때?
아, 열.
충전시켜 어 열 열나게 해서 충전시켜서 말면.
아, 응,
근데 이거 너무 너무 땡그랗게 말려가지고
응,
오히려 효과가 좋은 거 아니야, 그만큼?
별로 머리가 어 어 어 음 좋긴 한데 너무 <laughs> 초반에 너무 이렇게 말려가지고
음.
아,
난 진짜 뭐 없어.
뭐 많은데 자꾸 뭐 없대.
이거는 이거는 뭐지?
어, 귀여워. 어, 뭐야? 그, 어.
먹을래? 어.
<laughs> 어, 이게, 와.
이거 하나만 먹어도
이건 어디서 샀는데?
이거 교보 뭐지? 교보문고?
아, 교보문고.
책은 안 사고 이런 거 사. 이거는 프라이머인데 약간 내가 유분기가 많으니까 유분기 잡아주고 되게 뭐라 해야 되지?
응, 응,
tone up 시켜주는 얼굴 색을 좀 약간 화사하게 시켜주는.
음,
음,
음. 근데 거의 다 써간다.
음,
근데 이게 단종됐단 말을 들었는데 모르겠다. 없을 것 같아 지금.
음. 그럼 또 사고 싶어도 못 사겠네.
응, 응. 이거는 아 내가 립스틱을 웬만하면 질려서 끝까지 좀 다 못 쓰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꽤 많이
응.
어,
썼어.
어,
주변에서도 이 이거 이거 뭐냐고 이 색 이 그러니까 바른 거 보고 이거 뭐냐고 물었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.
응. 아, 뭐 발랐냐고.
어, 뭐 발랐냐고.
어,
어, 그래서 이거 되게 잘 써.
음,
어.
음, 우와.
약간 말린 말린 장미 그런 색.
레, 어, 레드도 아닌 것이,
음.
음,
그치?
약간 톤
어,
어, 음, 음,
다운된
어, 맞아,
음.
핑크.
어.
어반 어반 로즈라고 돼 있는데.
어반로즈.
어,
음,
색깔 이쁘다.
이거 되게 잘, 잘 쓰고 있어.
응,
음. 재구매 가나요?
음, 음, <laughs> 어, 재구매할 수도 있어요.
음, 아, 어,
<laughs> 그리고 이거는 베네피트
음,
러브 틴트.
음, 러브 틴트, 차차 틴트인가 그거 살라다가 그건 너무 발색이 이거는 발색이 잘 돼서
음, 음, 음. 니도 약간 이런 계열 좋아하는구나.
음, 어, 너무 비슷하다.
음.
음, 어디가?
어? 이게 더 밝은데?
<laughs> 비슷한 거 아니야?
<laughs> 어디가 비슷한데?
아닌데?
<laughs> 저기요.
어? 저기, 나 잘못 들었니?
음, 음,
다시 한번 보고.
비슷한데?
아, 그러니까 이게 좀 더 밝은 색이야.
아닌가?
이게 어둡다 생각하면.
음,
이게 더 밝은 거야.
음, 그렇군요.
음. 틴트.
네, 이거는 정샘물 거.
어,
원래 바비 브라운 썼는데 겨울 되니까 너무 매트해져서
음,
응.
음.
이거는 응, 쿠션.
아, 그냥 쿠션.
어, 이거는 내장된 쿠션, 아, 퍼프는 아닌 것 같은데.
어, <laughs> 버렸어.
아, 얘는 좀 촉촉한가?
응, 촉촉해 이거.
아, 그래?
촉촉하고 되게 커버도 잘 되는 것 같고 약간 화사한?
약간 그거
음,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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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보송보송한 느낌? 어, 약간
아,
응, 응, 응.
보송보송한 느낌? 응, 응.
이것도 면세에서 아주 싸게 샀어. 만
음.
면세가, 와,
얼만가? 이만 얼만가?
아, 역시
면세가 짱이구만.
응, 면세가 짱이야.
면세를 해야 되는구나.
이거는 기름종이.
기름종이.
어, 일본 거네.
어.
어, 네.
아, 아,
<laughs> 빨리 써서 없- 없애버려.
응.
음,
이거는, 이것도 면세.
아, 면세야?
<laughs> 이것도, 어, 클리니크 이거 세 개 들은 거
어, 아, 크리니크.
응.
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.
아, 맞아.
음,
지속력도 괜찮고.
음, 이것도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
음.
어, 자연스러워.
컬링 되는 거.
되게, 되게 얇, 되게 얇지?
와, 얇다. 슬림하구나. 어.
어, 얇.
어, 나도 이런 거.
<laughs> 어.
<laughs> 유튜버.
아, 유튜버 다 됐네요.
<laughs> 유튜버.
<laughs>
이게 뭐더라, 이름이.
어, 침침해.
응.
자, 한참 봐야 돼. 아, 현기증 난단 말이야. 빨리 읽어줘.
어, 안 보여. 마스카라 익스텐션 비, 비전. 뭐, 뭐라 해야 돼? 뭐,
야, 밑에 봐.
롱, 롱 웨어링 포뮬러?
아,
이거는 로, 로라 메르시에.
우와, 귀여워. 뭐야? 응.
이거 되게, 어, 아, 어, 섀도우.
아이섀도우?
어.
처음에 이거 되게 나올 때 되게 핫했다고 들었는데,
어.
색깔 뭐야?
색깔이 진저 뭐였나? 진저인가? 진저, 어, 어.
진저. 아, 이거 음영 유명한 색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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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영으로 유명한 거.
근데 이거 일본에서 샀어요.
아,
하하하.
<laughs> 이거, 이거 작년, 작년 이월인가 삼월에 산 거여가지고, 그 전에 빨리 사서 없애려고.
음,
이거는 아이라이너.
아, 와, 귀엽다.
이거 쓰리씨 거. 어, 어, 이거,
약간 브라운인가?
어, 어, 어.
어, 어, 브라운.
음,
근데 이거 생각보다 나는 좀 약간 아이라이너가 잘 번지는데,
응.
음.
이거는 좀 나름 지속력이 괜찮은 것 같아.
음,
아, 그래?
어. 괜찮은 것 같은데 요즘 아이라인을 잘 안 그려. <laughs> 귀찮아.
음, 맞아. 귀찮아.
귀찮아. 어, 또, 이거는, 어, 이거는
저, 쓰리씨네.
우와,
동생이 준 건데,
어, 어, 예쁘다.
예쁘다.
너무, 너무 반딱반딱해서.
내 스타일.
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?
요거는, 어. 근데 반짝반짝한 건 보이는데 색상은 잘 안 보여.
음, 음.
아, 이거는 좀 보인다.
이거는 약간,
음.
그냥 놀러 갈 때? 기분 낼 때?
아, 기분 낼 때.
<laughs> 기분 낼 때?
아, 좀 이렇게, 어, 펄 바르고 싶을 때.
어, 그런 날, 그런 날에 하는.
음, 그렇군.
그리고, 이거는, 이거는 다들 아시죠?
이거는 뭐야?
<laughs> 어,
모르는데? 이건 뭐야?
아, 인가.
어.
어, 어, 이름 거론했다.
아.
<laughs> 이름 거론했다.
아, 편, 편집해야지.
실명.
왜냐면 나 아직 그거 언박싱 찍으려고 개봉을 안 했거든.
아, 아, 그래서 몰랐구나.
아, 어.
응.
이거 진짜 애용하고 있다.
응. 콧방.
어.
응,
아, 코 뚫어주는 거?
응.
응. 네. 코도 되고, 얼굴도 발라도
그 뭐, 이렇게 이런 데 발라도 되고.
어, 난 그냥 어깨만 바르고 있어서.
되고, 네. 음,
아.
아, 근데 어깨가 자주 결려가지고.
아, 효과 좀 있나요?
응, 되게 시원해. 파스 바른 느낌.
어.
괜찮은 것 같아. 아, 대선.
이거는 대선. 아, 이것도, 이거는 꼭 한 번씩 등장하는 것 같아.
<laughs>
대선 밴드.
완전 다르게 나와.
대선 안에서나.
아, 이거 뭐야? <laughs> 반전.
저만의, 저만의.
아, 밴드가 아니었어?
어, 밴드는 다 썼어.
팬티가 아니었어.
음.
히알루미니
음, 아, 인공 눈물.
영 점 팔 밀리미터. <laughs> 좋은지 모르겠고, 그냥 양이.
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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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또 크림, 이것도 면세.
어.
<laughs>
아, 이거는 이제 블러셔.
하면서.
어, 블러셔. 이게 색깔이, 어, 이거 또, 이거 다 쓰면
아,
음.
또 살 수도 있어.
이게 뭐더라, 그 유명한 거.
뭐지?
누드팝?
어, 누드팝, 누드팝.
아, 누드팝.
아,
그러네.
제일 많이 산다는 거.
맞아. 이거는 항상
아,
어, 어.
이거는
나 이런 거 나 진짜 지겨워서 오래 못 쓰는데 이거는 거의 이제 바닥 좀 보이셔가지고.
음, 많이 썼네.
어, 어, 많이 썼어. 다 쓰면 이거 또 살 것 같아.
어, 어.
음.
이거 인생템. 음, 그렇고.
이건 뭐야? 립밤이네?
이거는, 음, 슈파춥스.
우와.
어머!
추파추스 냄새나?
어, 나나? 응, 사과 냄새.
헉, 보자.
근데 약간, 그려, 날 것 같다,
응,
헉, 어,
향이.
맞아요.
어,
어,
사탕 냄새 난다,
사탕 냄새,
어.
사탕.
어, 사탕 냄새 나.
아, 이거 산 거는 아니고 향수를 샀는데 립밤을 준다는 거야.
어, 아,
아, 아,
엘리자베스, 엘리자베스 아덴인가?
아,
어, 그래갖고 나는 거기 거 립밤을 주는 줄 알았어.
어.
<laughs> 근데 집에 뜯어보니까 이게 뭐, <laughs> 뭐지?
아, 뭐지?
이러면서.
음,
구나, 이거, 어,
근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.
촉촉해?
아, 촉촉하다. 어, 잘 자기 전에 바르고.
음, 맨날 입술 빨아먹겠는데.
어.
어, 맛있네 이러면서.
어, <laughs> 사탕 냄새 나가지고.
어.
<laughs>
누구나 쓰는 일.
음, 니베아.
이거는, 이거는, 이- 이거, 이거 거의, 어, 조금밖에 안 썼어.
어, 이거 새 거네?
이거 항상 뭐 바르기 전에
어, 이거, 이거는 색깔 어떤데?
어.
틴트 아까 뭐 틴트 바르기 전에 한번 바르고 가.
아,
입술이 너무 자주 갈라져.
색깔은?
색깔은, 어, 어, 비슷할걸?
아, 내가 체리 맞을걸?
아, 안 보인다.
어, 세상에 투명하다. <laughs> 어머, 이렇게 티가 안 날 수가.
<laughs> 어머나, 어머나 세상에. 안 보여.
아예 안 보여?
그리고 이거는, 이것도 약간 로론 향수?
음,
아,
이것도 거기서 샀어. 그 어디지?
교보문고?
<laughs> 최근 안 사고.
<laughs> 책은 안 사고 자꾸 이런 것만 살래?
최근 안 사고.
<laughs> 이건 무슨 향인데?
세계사.
이거 약간 그때 봤는데 뭐 조말론? 그런 약간 따라한 거?
아, 조말론 저렴이 냄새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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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렴이.
이거는 헤어 에센스다.
이거는 뭐지? 헤어제. 어.
아,
이거 뭐 되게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거 투 플러스 원 해가지고 <laughs> 이것도 교보문고야.
우와.
<laughs> 아, 교보문고에서 주로 화장품을 사시는군요. <laughs>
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교보문고에서 산 게 좀.
핫트랙스인가? 어, 맞아.
어, 맞아 맞아. 핫트랙스. 아, 이거는 물티슈. 이거 뭐지?
어?
중앙공? 대만 갈 때 뭐지?
응.
기내식 받으면서 뭐 있었던 건데.
아, 차이나 에어라인.
차이나 에어라인.
음.
물티슈.
어쩌다 보니 안, 쓰- 안 쓰고 있네.
음.
음, 화장 지울 때 쓰면 되겠네.
음, 인형.
요거, 요거 지울 때 써야겠네.
어, 지금?
어,
어, 지,
지금이다.
지금이다.
right now.
지금이다.
<laughs> 세정력 좀 한번 보자.
지금이다.
어. 오, 역시 프로프 안 졸리네.
오,
아, 프루프. 프루프는 강력해.
어,
어, 진짜.
강력해.
역시 얘는 강력해.
강력하다.
아, 이거 언제 쓰나 하고 두고 다녔는데.
어, 오늘 썼네.
이제 쓰네.
오늘 썼다.
드디어 썼네.
어, 드디어 썼다. 때 나오겠다.
자, 어, 야, 이거 쓰리씨 아이라이너.
<laughs>
어,
어,
어, 강력하다.
장장이다, 이거.
어. 야, 빨갛다. <laughs> 너무 밀어가지고.
어, 야, 하지마, 하지마.
아, 끝났어요.
끝났다.
안녕.
안녕, 안녕.